안녕하세요. 아리가리 히트입니다. 오늘은 여수 루어클럽 에깅대회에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수 선상낚시를 오게 됐는데요. 일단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오게 다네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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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괜찮네. 고구마. 고구마 한 마리 개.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삼십 그램짜리 팁런 에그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가리 아리가 아리 아리 아리가리. 아이,
자, 사진. 왜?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늬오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 팩 있죠, 팩.
예, 제가 하겠습니다.
네.
예.
아, 여기는 아,
예. 아이고, 손맛 제대로 봤네.
네. 세 마리째 나와.
아, 그랬습니까? <laughs> 아이고, 무늬오징어 한 마리 개. <laughs> 고구마 한 마리네요. 고구마 한 마리. 아리가리 히트. 치어 한 마리. 치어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laughs> 치어. 아리가리 히트. 방생. 오늘도 아리가리 만조하고 끝. 생각치마.
본인 무게하고 확인하시고 사인하고 가세요.
이 번이요, 이 번. 영 점 칠일오. 한 마리 더 잡았으면 사인하고.
지금 아마 제가 봐서는 저희 그 선상 무늬를 잡았으니까 가장 힘들었고요.
사인, 사인. 두 마리.
뭐 태풍 때문에 그런 것도 있었고, 근데 앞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상품은 옆에 가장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사인까지 해야지, 무게를 재고 사인까지 해야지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일 등은 그 여수 루어클럽 전통에 따라서 반드시 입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 대충 지금 본인이 일 등 하신 분은 지금 그 느낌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입수를 죽어도 못하겠다 하시, 하신다면 지금 나와서 말씀하세요. 그럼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등하고. 예, 그럴 일은 없으시겠죠? 자, 패, 패 후에 그 입수 촬영이 있으니까는 일 등분은 가지 마시고 반드시 좀 입수에 예, 협조해 주시고요.
참고로 입수가 끝나야 상금이 갑니다.
먼저 예, 들으셨죠? 예, 오늘 상금이 백만 원인데 그 입수가 끝나야 예, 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각 선단 일 등상입니다. 각 선단 일 등상은 일, 이, 삼 등이 나온 선단을 제외한 나머지 선단에서 예, 여섯 분을 저기 시상을 하겠고요. 저 호명하시는 분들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오케이오 문종윤님, 하모니오 정원규님, 드래곤오 황경호님, 조이오 소대진님, 그린날의 임슬기님, 빅보스 노대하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순서대로 그람, 그람수별로 가겠습니다. 문종윤님이 제일 먼저 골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황경호님 골라주십시오. 문종윤님 하나 고르시고, 황경호님, 그 다음에 소대진님, 그 다음에 노대하님, 그 다음에 임슬기님, 정원규님 이렇게 하나씩 골라주시면 됩니다. 예, 예, 하나씩, 하나씩 잡으세요. 예, 가격대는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니까요. 얼른 잡으십시오, 와서. 예, 가격대는 큰 차이는 빨리. 예, 국성환 스텝이 앞에서 구석으로 가지 마시고요. 예. 저희가 이거 대회가 끝나고 나면 남는 건 사진밖에 없거든요. 사진을 이쁘게 만들어야 내년에 또 많은 상품을 지원을 해주십니다. 브라더 문동식님 천삼백구십오 그램, 아, 십오 그램 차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삼 등은 상금 삼십만 원, 그리고 그 다음에 삼십만 원 상당의 루디 선글라스, 그 다음에 저 로드, 그 다음에 소품 이렇게 해서 상품이 나갑니다. 저희들이 공지는 백만 원 상당으로 했는데 백만 원이 아마 훨씬 넘어갈 거예요.
와, 대박.
자, 다음 이 등입니다. 이 등은 상금 오십만 원과 백오십만 원 상당의 로드 및 상품. 예, 로드가 두 점이 나갑니다. 이 등은. 이 등 시상에는 테이러크 김현중 과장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앞으로 잠시만 좀 나와주세요. 예, 모자 뜯어가지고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이 등. 이 등은 휴리오 김일중님 천오백칠십오 그램으로 이 등을 하셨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야, 대박. 선물 다 떨어지네. 까방. 청정.
자, 일 등은 상금 백만 원과 사십만 원 상당의 로드 두 점, 오십만 원 상당의 로드 두 점이랍니다.
오,
그리고 선글라스와 각종 소품이
오, 이것도 좋은 거네.
부상으로 예, 나가게 됩니다. 자, 일 등 포시즈노 최준영님 천육백사십 그램 축하드립니다.
오, 대박. 야, 로드 뒤진다.
가문의 영광입니다. 가문의 영광.
이야, 어마어마하네.
예.
장난 아니다.
자, 이, 삼 등분 상품 가지고 나오셔가지고요.
입수하신 분, 일 등 하신 분은 물속에서 입수하신 분.
같이 사셔서 일, 이, 삼 등 같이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일 등분, 일 등분은 올라가 주시고요. 해가지고, 예.
뭐를 써야 되나? 아, 나 왜 안 나오냐, 쟤.
자, 다 쓰셨어요? 네. 자, 카메라 봐주십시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자, 웃으세요. 하나, 둘. 예, 좋습니다.
아, 포시즈노 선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오늘 일 등 나온 포시즈노 선장님 캡틴상을 제가 빼먹었습니다. 포시즈노 이종성 선장님.
어휴, 깜짝이야.
예, 캡틴상에는 상품으로 상금 이십만 원이.
<laughs> 시원하네.
우와.
회장님 앞에 나오셔서. 자, 캡틴상 포시즈노 예, 이종성님입니다. 제 기억으로는 지금 올해 두 번째 우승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행운권 추첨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부 다 제출을 해주셨고요. 말씀드린 대로 본상 일, 이, 삼 등 분들은 행운권 추첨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 불만 있으시면 지금 말씀하세요. 그러면은 그 상품 회수하고 행운권 추첨에 참가시키도록 좀 바쁘시네요, 챙기시느라. 네, 그럼 행운권 추첨 먼저 하도록 하고요. 자, 소품 다섯 개 왼쪽부터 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신님, 이신님 앞에 전달 좀 한 명 오셔서 전달 좀 해주세요. 이신, 조상철님, 조상철님, 최문수님, 최문수님, 이신님, 조상철님, 최문수님. 예, 순서대로 그냥 드시면 됩니다.
이야.
이신님,
최형종님, 최형종님,
네.
조상철님, 최문수님,
예.
안병철님, 안병철님.
감사합니다. 받아버렸습니다.
예,
최영경 화이팅.
자, 지금 저기 추천 받으신 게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에 말씀드렸듯이 그 로드 내점은 마지막에 따로 추첨을 또 드릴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너무 뭐 원하는 상품을 못, 받- 못 받았다고 해가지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여름 받았어. 타이밍.
다음에 좀 특이하죠. 우리 그 낚시대회인데 이 엔진 연소제라 그러나요? 첨가제. 예, 첨가제 회사에서 앞에 이렇게 첨가제를 갖다가 지금 협찬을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테일업 머프 하나씩들 이렇게 막 퍼드립니다. 내년에도 꼭 참석하시기 바랄게요. 자, 다섯 분. 다섯 분 제가 드립니다. 송호님, 송호님,
와, 또 뭐냐 너?
최윤희님, 최윤희님, 황경호님, 황경호님, 황휘영님, 황휘영님, 최윤희님, 아까 타셨는데?
와.
김달마사님, 김달마사님 가셨어요?
축하해.
김달마사님 안 계십니까?
어? 축하해.
황희영님 안 계세요? 싫으시는 분 나오세요. 방금 나오신 분 나오면 안 됩니다. 이백육십 분, 어이구 많다. 무지하게 많네요.
자, 나눠서 세, 네, 네 분씩 나누세요, 네 분씩.
네 분씩 나눠가지고 일단 손 먹고 나누세요. 그래서 이긴 분 한 분만 앞으로 나오시고.
네 분, 네 분씩.
예, 예.
네.
들어가. 일 등은 안 됩니다. 일 등은 안 됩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분씩.
오, 이겼어. 가위바위보. 에이, 졌어.
잠깐만요. 여기서 다시 해야 돼요. 다시 한번 보일게요. 이기신 분.
이기신 분.
세 분씩 뭐.
같이 해버리죠 그냥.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아이, 감사합니다.
오늘 저기 행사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 여수루어클럽 회장님인 이주연 회장님 폐회사로 오늘 행사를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마무리하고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요. 주변에 감독공처나 이렇게 내년엔, 내년 내후년 또 저희가 여기서 행사를 계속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기 쓰레기 치우는 데 좀 도움 좀 주시고 나가실 때 너무 급히 나가시다가 사고 내지 마시고요. 그리고 우리 여수루어클럽 식구들은 좀 남으셔가지고 행사장 정리하는 것 좀 같이 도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여수루어클럽 사무국장 박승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긴 시간 혼자서 때 앞에서 고생한 우리 사무국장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죠. 어쨌든 무사히 마치게 되어서 저희들도 한시름 놓게 되네요. 그리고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가까이 우리 여수 지역, 여수 순천 광양 지역에서 오신 분들도 많은데 항상 저희들 행사 준비하면서 아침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히 조마조마하고 힘겹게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준비한 걸 쓸 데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다 우리 회원님들하고 오늘 오신 그 선수분들한테 다 돌아가는 거니까요. 열심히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항상 이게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다음 때에도 참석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근데 목소리가 다음 때 안 오실 것 같은데요. 다음 때 참석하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저희들 뭐 다음 때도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많은 선물도 돌아갈 수 있도록 하고요. 즐거운 낚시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잘 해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안전하게 낚시 마, 마무리한 걸 정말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자, 앞으로 나오시죠, 이제.
네, 나오셔서 같이 그 기념 촬영. 예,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조금
자, 선물 받은 사람.
자, 꽉꽉 붙어주세요. 뭐 좀 덥다고 금방, 금방 끝나니까요.
아, 같이 오신 동출하신 분들이 받으신 상품입니다. 이야, 대박 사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 상품이 이 정도는 됩니다. 와, 입수하고 있습니다. 와, 대박. 일 등 하신 분 입수를 하셨네. 와, 아이고, 축하합니다. <laughs> 아, 이걸 못 봤네. 대박 사건.
어.
이야, 대박, 대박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야, 대박 사건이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리가리 히트.